DJ 촌장입니다. 귤나무 가지치기를 완성했습니다. 깨끗한 나무를 보실 수 있죠. 가지치기한 귤나무는 제 키와 비슷하게 했습니다. 관리하기 편하죠. 그리고 귤을 딸 때도 편합니다. 두 번째로 나무의 입장에서 귤나무 가지치기를 했습니다. 자기 공간을 꼭 주고요. 햇빛이 들면 전부 다 잎이 햇빛을 볼 수 있도록 과감하게 가지치기를 했습니다. 이렇게 큰 둥치도 해버리고요. 가지를 과감하게 했습니다. 그래야 한 가지에서 많은 귤이 열리지 않아야 귤나무가 힘들지 않죠. 예, 일정한 가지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아침부터 이 귤밭에 찬양과 클래식 음악을 계속 틀어주고 있습니다. 클래식 음악이 귤맛을 더 맛있게 하겠죠. 찬양이 더 깊은 맛을 내고요. 옆집 아저씨가 이렇게 많이 귤나무를 쳤느냐고 하더라고요. 제주분들은 어떻게 많은 귤을 열리게 할까 하는데, 저는 나무의 입장에서 자기 공간을 가지게 하고 또 건강한 귤을 생산할 수 있도록 그런 조건 하에서 가지치기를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